그리고 이 사업은 다양한 후속 지원 연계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1억짜리 사업으로 봐도 저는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는요, 포항시 지역에 국한된 지원 사업입니다만 전국 단위로 뭐 구청 단위로 할 수도 있고요, 대학교 산학협력단 단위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경산이라든지 충북 쪽, 경남권, 전북권 뭐 전부 다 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 해당 사업을 한번 들어보시고 내가 속해 있는 대학교라든지 또는 시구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이라고 또는 청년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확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릴 사업은 매년 2월에서 4월 사이에 항상 공고가 뜹니다. 늦게 뜨는 경우도 있어요. 6개월 정도. 그렇기 때문에 39세 미만의 청년들은 꼭 신경 쓰셔서 한번 봐주십시오. 굉장히 좀 중요해요. 금액은 얼마 안 되지만. 자, 사업 명칭은요, 2020 포항시 청년 창업lab 창업자 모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명칭을 가지고 있는 센터들이 전국 각지로 나눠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업과 유사한 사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지원 내용은 창업지원금은 700만 원입니다. 700만 원. 얼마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그리고 이 지원금 외적으로요, 포항청년랩에서 지원해 주는 거는 공유 사무실, 그리고 공유 주방, 공동작업실, 공동교육실, 그리고 공유 스튜디오, 그 외에 멘토링과 컨설팅 이런 부가적인 서비스들이 딸려옵니다. 해당 지원 사업을 제공하는 포항청년랩 같은 경우에는요, 포항대학교 안에 위치하여 있고 최근 신설된 건축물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고 있거나 뭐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해당 지원기관을 통해서 서비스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큰 힘이 되는 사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자격 요건은 만 19세에서 만 39세 청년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요 해당 사업은 재밌는 부분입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예비 창업자 또는 1년 미만 창업자의 지원 사업들만 있었죠. 하지만 이 사업은 중간에 실제로 사업을 하고 계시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창업한 지 1년 이후고 그리고 3년 이내인 창업자만 해당이 되고요. 2017년 3월 이후 사업자면은 모두 다 해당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업종 업태는 크게 나누진 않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흥이라든지 도박 이런 것만 아니시라면 거의 이 사업에 참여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청 기간은 조금 짧습니다. 3월 13일 17시까지입니다. 오후 5시까지죠. 접수 방법은 첫 번째 방문 접수가 있고 두 번째 온라인 접수가 있습니다. 되게 쉽습니다. 요 해당 이메일 주소는 여기에 제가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평가 절차는 서류 심사하고요, 면접 심사하고 현장 방문한 다음에 완료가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사업은 예비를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창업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해당 사업장을 방문하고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 어떤 그 컨설팅이나 멘토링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한번 체크하고 진행되는 지원 사업입니다. 그리고 요 해당 사업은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이에요. 제가 이 영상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사업이 청년 창업 지원 사업입니다. 700만 원짜리 지원 사업이에요. 그것 또한 대신 그 사업은요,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하고 1년 미만의 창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지원 사업이거든요. 하지만 이 해당 사업과 거의 유사한 사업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사업화 자금 700만 원을 떠나서 공유 공간이라든지 이런 지원 사업을 떠나서 후속 지원 사업을 하려면은 이 지금 영상에 알려드리는 청년 창업lab 창업자 모집과 청년 창업 지원 사업과 육성 사업 이 두 중에 하나를 해야 후속 지원 연계 사업인 심화 사업과 레벨업 사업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기본 자격을 제공해주는 지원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꼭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 후속 사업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국 단위로 말씀드리자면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경상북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심화 1200만 원, 레벨업 1200만 원에서 2400만 원입니다. 당해 연도는 레벨업 부분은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전년도 기준에 말씀드리자면 약 2400만 원의 지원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 해당 사업을 수행하고 있거나 또는 수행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크라우드 펀딩이라든지 후속 마케팅 지원 사업들을 연계해서 해줍니다. 전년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경우에는 1차 500만 원을 지원해주고 거기서 펀딩 성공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1,500만 원을 추가적으로 지원해줬어요. 즉 2천만 원을 지원해줬습니다. 그리고 3회를 진행했기 때문에 총 지원 사업은 후속 지원 사업과 기타 지원 사업을 다 합쳤을 때 1억 상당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사업을 꼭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뭐 상대적인 거긴 하지만 창업사관학교라든지 좀 대규모 전국 단위 사업보다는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좀 낮은 편이 있기 때문에 꼭 하셨으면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알게 되는 동기, 그리고 선배님, 후배님들, 그리고 요 해당 기관 사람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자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판로 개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이 해당 지원 사업의 포항청년lab 같은 경우에는 담당하시는 팀장님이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어떻게든 우리 창업자들에게 무언가를 지원해주고 싶어 하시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팀장님은 그 사무행정에서 오는 현장 괴리감을 타파할 수 있는 지원 팀장님이세요. 왜? 먼저 창업도 해보셨고 직접적인 사업도 운영해보시고 다양한 창업기관에서 근무를 해보신 분들이라서 굉장히 초기 창업자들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최대한 잘 파악하고 잘 활용할 수 있는 팀장님이 운영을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 지원 사업을 꼭 적극적으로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팁 아닌 팁이죠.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고요. 이 청년 창업랩은 전국 지역 각지에 청년 창업랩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지원센터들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사한 사업들이 전국 단위로 계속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이 포항에 국한된 지원 사업 내용을 알려드린 거긴 하지만 전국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업과 유사한 명칭을 가진 지원 사업을 한번 찾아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권유드립니다. 지원센터로 검색하셔도 되고 산학협력단 하셔도 되고요. 또는 K스타터 공고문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다양한 후속 지원 연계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700만 원짜리 사업이 아니라 1억짜리 사업으로 봐도 저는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해당 영상 또한 마찬가지고 제가 앞으로 알려드릴 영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는 지원 사업들이 있을 거고 또는 모르는 지원 사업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기관들과 최대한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또는 어떻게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많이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성공적인 창업 꼭 기원합니다. 꼭 <laughs> 파이팅 하십시오.